어린이는 순수하다. 그것의 부정은 어린이 중에 순수하지 않은 아이가 있다. 너, 네가 반례야. 이와 같은 것을 반례라고 한다. 아유, 중요한 거야. 개 중요한 거야. 개 중요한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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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들어봐. 내가 여기다 필기 하나 해줄 거야. P이면 Q이다가 거짓이다. 잘 봐. 너 이게 하나의 명제인데 이 명제가 거짓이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 이게 어떤 뜻이야? P들은 전부 다 Q가 돼야 돼요. 사과는 전부 다 맛있어야 돼요. 학생은 전부 다 공부 잘해야 돼요. 막 그런 거야. 그거 뭐 있을까? 여러분이 항상 쓰고 있는 거. 게임은 재밌어야 돼요. 어린이는 순수해야 돼요. 너 안 순수하잖아. 이런 것들은 폭력적인 문장이라니까. A는 전부 다 B여야 한다라는 거라고. 이해가지? 학생은 전부 다 공부 잘한다는 거고, 사과는 전부 맛있어야 된다는 거고, 네가 사과 입장이라 해봐. 얼마나 부담스럽겠어. 어린이는 전부 다 순수해야 된대. 얼마나 부담스럽니? 그런 상황이 거짓이 된다는 것은 모두가 그런 건 아니야 라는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나는 어린이인데 순수하지 않다는 거지. 그런 예 하나만 보여주면 돼. 그 예가 뭐야? 어린이면서 순수하지 않다. P이면서 Q가 아니다. P이면서 Q가 아닌 게 존재한다. 겁나 중요한 거야. 이거를 내가 한 단계 더 진화시킬게. 이 아이를, 즉 P이면 Q이다라는 명제의 부정을 취했어. 부정은 뭐야? 참을 거짓으로, 거짓을 참으로. 됐지? 그럼 이게 뭐냐? 뭔지 알아? 대부분 명제를 제대로 이해 못한 학생들은 P이면 Q이다의 부정 이렇게 하면은 P이면 Q가 아니다. 사과는 맛있다를 참으로 믿고 살고 있는 사람에게 거짓이 되는 것은 사과가 전부 맛없다가 아니라 사과지만 맛없는 게 있다. P and not Q야. 그래서 이것은 P and not Q가 되는 거야. P이면 Q이다의 부정은 P이면 Q가 아니다가 아니라고 임마. P and not Q. 어린이는 순수하다. 그것의 부정은 어린이 중에 순수하지 않은 아이가 있다. 너 그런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네가 반례야. 뭔 말인지 알겠지? 이해 가지? 아니 순수한 학생들에게 장난친 거야. 순수한데 증명해봐. 씨. 이해 가지? 그런 아이들을 바로 반례, 거짓으로 보여주는 그런 하나의 예를 반례라고 한다. 이 얘기야. 개 중요한 거야. P이면 Q이다의 부정을 못 찬 애들이 진짜 많거든. P이면 Q이다의 부정이 뭐라고? P and not Q. 오케이? P and not Q. 좋아. 중요한 거야.